유키와 함께 이마이 마을로 향한 무겐. 그곳에서 유키는 불법 무기 수송의 원천을 밝혀줄 중요한 문서를 훔쳐내야 된다. 훔치는 거야? 여기가 안전가옥인가봐요. 오,
なかなか悪くない場所だな。
来い、来てこれを見ろ。
오, 얘가 무겐이야? 뭔가 다른데?
調べによれば、この輸送機関は今井の町を抜けて中山道まで入ったらしい。
地方の漁師だけの仕業ではなさそうだな。黒幕の見当は？
そう単純じゃないらしい。
오, 옷을 벗으니까 괜춘하네, 이 아저씨.
ここら一帯を治めているのは藪大名だ。戦が終わってからは上様への忠誠心はほとんど見せていない強力な大名だ。
우에사마라.
影様かもしれんな。
우에사마라.
今井の町へ向かった方がいいか。この時期はあの辺りは寒いはずだ。
この件は拙者が片付ける。
사무이 하즈다. 추울. 응?
雪殿に話があると伝えてくれ。
その必要はない。もう扉の前にいるよ。
이게 아마
本当か。
참 <laughs> 듣고 있었어.
な、何も聞いてないよ。絶対。
落 ち着いて、雪殿。
이렇게 말하면 보통 다 듣고 있죠.
隼人殿、外の男に話してくれ。彼が最初の賃金を払ってくれる。
ふん。
친긴.
じゃあまたな。
시쇼 안 하니? 스승이라고?
どこに行ったの？
무시하네?
一緒にいちゃダメ。
拙者と一緒に来てほしい、雪殿。 君の専門技術がこの任務には不可欠なんだ。
어, 되게 신기한 조합이다.
ふーん。どんな任 務？
이거 아무리 봐도
ちょっとした盗みだ。
도둑질이요?
うまくやって のけたら我々の部隊に歓迎しよう。
얘한테 시키는 게 도둑질이야?
そして、隼人殿が君を教えるように掛け合ってやろう。
<laughs>
本当かい？ それな ら私の実力を見せてあげるよ、お侍さん。
꿰어내는 건데 결국 하는 짓은 도둑질이에요.
そうしてくれ。
결국에는 도둑질을 깨어내고 있어.
では、計画を教えよ
자, 이번에는 도둑질합니다. 왠지 새로운 동료가 또 나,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기분 탓이겠지.
兵士たち、ここの人たちじゃないね。
う。同感だ。あれは城下町の警備団の奴らに違いない。
동감이다.
さあ、ここに来た目的は覚えているか？
ここの地区役所に侵入して、 重要人物を見つけて、その人から書類を盗む。
봉행소로 가서 음흠.
よくできた。この任務を成功させるには、君にはスリとして働いてもらわないといけなくなるかもしれん。あと、これを持っていくがよい。
참 별의별 거 다 있네요.
隼人殿に君のために作らせたんだ。
이거 또 뭐 있지?
これは鍵縄。ありがとう、お侍様。
さあ、始めようぞ。
얘 옷을 벗는 게 훨씬 더 준수해 보이는데?
役所はこのすぐ先だ。
후, 후, 훈훈해 보이는데?
大通りは避けた方がよかろう。
이상한 거 얼굴에다가
君には見張りをしてもらいたい。
이상한 거 입으니까 뭔가 이상해.
屋根の上を歩いてくれ。拙者はその下をついていく。何か問題があれば、事前に拙者に知らせることができるからな。
はい、お侍様。
完了したら、酒の鋳造所で落ち合おう。さあ、始めよう。
근데 뭔지 모르겠는데 따로따로 잘 이동시켜야죠 뭐. 얘는 갈고리 쓰겠지 뭐. 자, 그러면은 뭐든 간에 자, 얼마나 훔칠까 보자.
お侍さん、お侍さん。ダメダメ、走るの早すぎだよ。
바보다. 바보다. 밖에 있겠지, 밖에 있겠지 뭐. 역시나.
怒られる前に見つけないと。すぐによ、若。
저 아저씨 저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하여튼 저쪽으로 가죠. 몰래 몰래 가는 게 이번에 어딨어 얘?
猫と鳥。
자, 뭐죠? 눈! 눈 위를 걸어가면 발자국이 남지만 잠시 후에 사라집니다. 발자국을 발견한 적은 발자국 주인을 찾거나 발자국이 끊기는 지점까지 추적해옵니다. 랍니다.
足跡。反逆者たち。矢のようにあなたを狙う。足跡。蛇みたい。
이렇게 하고,
蜘蛛の巣に足を踏み入れるってね。
그렇죠. 이렇게 해서,
できるわよ。抜き足。バッチリの罠ね。
그쵸. 자, 따라가게.
狐が 狩り中よ。
저거, 저걸 노리려고, 노리려고 했던 건데 바보 같아.
私に、えー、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는 애가 있나 보자. 있구나, 얘구나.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근데 지금 문제는 음, 괜찮겠다.
簡単ね。
어, 문제는 얘, 얘인데 얘가 저렇다 보니까
動き続けて体を温めないと。はっ。そう。静 かに。
자, 위에 보지 마라, 위에 보지 마라,
出てこい。
나오지 마라. 이렇게 숨고,
茂みに隠れているのか。
여기가 문제거든요. 얘가 이쪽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쟤 돌아가는구나.
へい。
아우. 아, 뭐야 방금 거는?
見つけてやるからな。
楽しいわね。
제발, 제발, 빨리 없어져, 없어지라고, 없어지라고. 오, 큰일 날 뻔. 오, 큰일 날 뻔. 오, 레알 큰일 날 뻔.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있구나. 있구나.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요. 아, 있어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장할게요. 얘가 이쪽으로 돌면은 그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다행히도 얘네들은 이쪽, 이쪽으로 돌진 않아.
ゆっ くり と。
이쪽으로 돌지 않아. 이쪽으로 돌지 않아. 절대 돌지 마.
静かにして。見失うなんて。バカ、バカ、バカ。
誰の足跡だ。
我ながら、上出来。
망했어요!
足が冷たい。今行くわ。
망했어요! 망했어요! 정정당당이랑 멀긴 하지만.
こそこそと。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억지로 왔다. 진짜 억지로 왔다. 진짜 억지로 왔다. 와, 씨.
差し足。
힘들었다.
静かにね。 お侍さん。
억지로 왔다.
ここにいたか。心配したぞ、若い娘よ。
ごめん、厄介事を持ってきちゃった。
와카이 유스메요. 어, 이미 망쳤다.
さて、どうだろうな。
이미 많이 망쳤어요. 망했어요.
それで、何を見つけたんだ。
찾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
あの男が書類を持ってる。言ってた通り、 大きな家にいる。
여기까지 가야 돼?
大きくて、卑しい侍をたくさん連れてる。
적 진짜 많은데?
後でどうにかしよう。まず、屋敷の中に入る必要がある。
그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죠, 저거?
はい。入るのにに箇所見つけた。一つは北の門。
기타, 기타, 북쪽의 문.
もう一つは南ね。
미나미 남쪽.
けど、どちらも鍵がかけられてる。
그럼 안쪽에서 연결하죠?
その鍵があるはず。誰が鍵を持っているか分かりそうか。
うーん。
열쇠는 누가 하고 있니? <laughs> 저기까지 가야 돼?
はい。そこの卑しい侍よ。あの人の鍵が盗んで欲しがってる。
中へ登って入り、奴から鍵を奪ったら中に入れてくれ。
얘는 어찌 훔치지?
そしたら中で再会して、さらなる計画を話そう。
はい、お侍さん。
이거 어려운데? 저기까지 어떻게 가요, 일단?
狐が狩り中。ふっ。
インタ雪が鎧の中に雪の中を前進。足跡をどうにかするべきだ。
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慎 重に進もう。風。
오, 뭔가 저장을 다 한번 하고요.
一撃。
자, 그렇다 치고 얘를 어떻게 보내지? 아, 이쪽 길이 있구나. 정말 멀리 있네요, 얘는. 갈 길이. 길 정말 멀리 있구나.
向かっている。
얘는 또 저기 있어서 나갈 수도 없고. 결국은 얘, 얘로 해야겠네요, 결국에는.
こ こ。差し足。
결국은 얘로 해서 안으로 들어가던가 어떻게 해야겠네요.
静か にして。
특별히 지금 당장은 방법이 없는 것 같아.
早く動くのよ。
어, 큰일 날 뻔했다, 방금.
今行くわ。
얘들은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것도 어떡하지? 흠. 여기도 있고요. 여긴 다행히 이렇게 가면은 뭐, 응? 여기도 있어? 아, 얘도 있구나. 다행히 여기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어? 이거 잘하면 타고 들어갈 수도 있겠다. 어, 잘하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씨, 거리도 참 애매하다. 얘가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죠. 여러 개 있을 것 같아. 괜히 마차를 더 쓸 것 같진 않아요. 이게 한두 개가 아닐 것 같은데. 또 따라올 것 같은데. 여기서 멈추는구나 했는데 여기서 얘는 또 왜 이름이 있어? 딴 데 다 적인데. 하여튼 그렇고요. 어디니?
雪の結晶。
여기는 또 여기랑 이렇게는 갈 수 있겠, 있겠다 하고, 여기가 문제인데, 아씨, 일단 이쪽으로 갈게요.
狐が狩り中よ。
이쪽으로 가서 올라갈 길을 찾아보죠. 뭐 방법이 있을, 있어야 되는데. 결국엔 정문으로 갈 수밖에 없나? 저기 길, 저기, 아, 여기도 있구나.
そこには行けない。ごめん。我ながら上出来。
제가 이거 왔던 데잖아.
今、行く わ。
얘 지나가면은 그때 이쪽으로 가서
できるわよ。
이쪽으로 할게요. 사실 별 의미가 없긴 한데.
見ない足跡。足跡か。誰のだろう。誰の足跡だ。
抜き 足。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위로 가면은 어디로 나올 수 있니? 하여튼 남쪽으로 가보죠. 최대한. 얘는 또 이쪽으로 가고. 어떻게 하면 북쪽으로 빨리 효과적으로 갈 수 있을까? 아씨, 어려운데?
道があったと思うけど、どこだっけ？
어, 어렵네요, 여기. 역시 큰 맵은 처음이어서 특히나 더 어렵네. 저는 또 못 들어가고요. 아, 들어갈 수 있으면 창, 짱인데, 그냥. 그냥 가-, 가볍게 가는 건데. 음흠. 여기만 가면은 그 다음에 또 그건 다음 얘기니까. 얘가 이쪽으로 오면은 그때 다시 올라가서 여기는 못 가지만 일단 여기까지 가볼게요. 여기까지 가는 게 일단 일 차인 것 같아. 최대한 안 죽이는 게, 안 죽여도 되니까 이 미션은. 보아하니. 이런 구멍, 어? 아니야. 주민은 죽이지 말아야죠. 최소한 죽이지 말아야지. 아, 여기로 가도 되긴 하는데. 솔직히 이쪽으로 가는 게 제일 간편한 방법이긴 할 것 같은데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う わ、滑るわ。
나 이쪽으로 할게요.
そう。
어우씨, 위험, 위험.
静かにね。早く動くのよ。こそこそと、ここから滑り込める。
この仕事を自然にこなせるのだな。いつも盗みをしていたのか？
一人だったの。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ずっとね。それで誰かが来て、物の見方を教えてくれたの。物が盗んでって言ってるんだよ。ダメかな。
どのようにそうなったかは気にはせぬ。大切なのは、その才能をどう使うかであろう。
어떻게 해야 되지?
すげえ寒いな。
그러니까 이쪽으로 갔을 때 여기랑 이렇게 해서, 아, 어떻게 하지? 이쪽으로만 보낼 수 있으면 딱 좋은데, 아, 딱 애매하게 안, 안 잡혀요 이게.
素敵なメロディー。ワナさん、起きてね、鳥の声。
너무 촘촘한데 이거?
일부러 이쪽으로 오게 할 수도 있긴 한데요. 아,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うわ、滑るわ。ゆっくりと。今、行くわ。
됐다.
見ない足跡。誰か隠れているのか。
簡単ね。
誰の足跡だ。
다행이다.
そこにいるのは分かってる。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見ない足跡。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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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楽しいわね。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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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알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됐는데 일단 여기로 가야 되거든요? 다행이긴 다행인데 어려운데? 그래도 여전히 어려운 건 어려운 건데. 후, 어쩌지?
うん、メロディー。行くわよ。こうじゃなくて、ジャンプして登るの。
왜 못 떨어져? 응?
嫌な雪だ。
여기 왜 못 가는데? 아, 저거 없을 때까지 기다리려면 또 한참 걸리는데, 눈 없을 때까지.
足が冷たい。
여기 또 괜찮네요.
うん、ラナさん、起きてね。うん、ちゃんと動くわね。
흐, 이거 참 어떻게 오긴 왔는데 이거 참 어쩌지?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어렵다, 어려워. 역시 쉬운 건 없네.
すげえ寒いな。
다 죽일 순 없고.
待つのって退屈。
일단 이 아저씨나 어떻게 해보자
寒さでは我々を止められない。上様のために。
하고 기다리면은 눈이 없어질 때까지 <laughs> 제발 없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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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 오케이
刀を使うとしよ
하고
う。だ、ああ、酒だ。おとりは設置した。
놓고, 아니 죽이죠 뭐. 막장으로 가자 그래.
拙者の役 目は明 確だ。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うーん。
자, 마음의 준비하시고요.
上様のための刃だ。
올 때 즈음에서
一杯どうだ、友よ。
하고, 오, 피가 없어지네?
止まらない方がいい だろ
하고 됐어요. 자, 이러면은 여기 일단 클리어합니다.
う。大小一撃。そこにいよう。 我らの足跡 は気づかすまぬ。
오, 실력, 실력자긴 하구나. 실력자는 실력자구나. 여기 뭐 있니? 사무라이는 위험하며 잘 죽지 않습니다. 이들은 무기와라처럼 유인이나 주의 분산에 걸리지 않습니다. 단 무기와라는 달리 매우 난폭한 방식으로 위협을 조차, 조사합니다. 무게는 근거리 공격으로 이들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캐릭터가 사무라이를 공격하면 반격을 맞고 사망합니다. 겁나 센 녀석이었구나. 정말 센 녀석이었구나. 여긴 길 막혀있고요. 이건 뭐지? 이런 경우가 있었구나.
任務のためだ。隠れていよう。上様のための刃。
이런, 망했어요. 망했어요.
最後はあっけなかったな。刀を使うとしよう。用心しよう。地面が滑りやすくなっておる。
야야야야야야야야야!
物音を立てずに上様のための
일단 잡고 봐.
任 務の ために死んでもらう。
잔뜩 잡고 봐. 난 잡고 봐. 난 모르겠다.
失敗はせぬ。止まらない方がいいだろう。物、我ら の 足跡、 慎 重に進もう。
일단 잡고 봐. 무식하게 하자 진짜. 됐어요.
そこにいよう。 雪の 中を前進。
정말 생각 없이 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저장! 정말 무식하게 한다. 내가 생각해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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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보고 있고.
隠れていよう。影様に使える者どもと考えるか。
うーん。影様って誰？影なの？
それが名前だ。人々を戦慄させ、上様への誠意を破壊せんとするものだ。用心してくれ。すぐに戦うことになるやもしれぬ。
はい、侍さん。
気を散らしちゃいかん。
아무것도 없지?
一。
와봐라, 내가 그냥 처리해주마.
寒さでは拙者にはできない。任務のためだ。
잡아주고요.
刀を使う。失敗はせぬ。
꼼꼼한 사람.
上様のための刃だ。足跡をどうにかするべきだ。
나는 아무리 그래도 불살까지는 아니다.